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로가 위로를 낳고 사랑이 사랑을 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복음을 전했는데 나중에 들려온 그 소식이, 들려진 소식이 나에게 살겠다는 위로가 되어지는 큰 복음과 기쁨의 소식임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한 영혼을 놓고 마음을 쏟을 때 그로 통해서, 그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깨닫게 하시고 그 위로와 힘을 도리어 얻을 수 있도록 주여 피차간에 더욱더 사랑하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히 성취되어지고 열매 맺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입니다. 우리의 면류관은, 우리의 면류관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칠 절로 삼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이 장 하반절에 사, 사정을 설명합니다. 어떤 사정이냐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만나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 아주 뜨겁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던 세 안식일 동안에 그 일을 뒤로 하고 쫓겨난 것이죠. 도망간 것이죠. 환난 가운데 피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그들 또한 환난 가운데 있을 건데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몇 번이나 가고자 했지만 갈 수 있는 길이 막혔던 것이죠. 본문에는 이 절에 어, 어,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에 보면 이, 그 사단이 그를 막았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어, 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를 참소하는 자, 막는 자, 사단의 권세가 이 길을 막는 거죠. 근데 그것 때문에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했냐면 얼굴 보기를 원하지만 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 디모데를 대신 보내게 된 것이죠. 예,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한 현장을 놓고 각각의 생명을 놓고 영혼을 놓고 마음과 생각과 뜻과 사랑으로 풍성히 교통하는 것, 소통하는 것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서론입니다. 편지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편지라는 것이죠. 누가요? 어, 오늘 디모데가 편지입니다. 누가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동역자 아닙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말하고 먹고 마시고 생활하고 대화하는 것, 멋쩍게 어쩌다가 한 번이 아니라 항상 통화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손 맞잡고 싶고 식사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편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보고 당신을 보고 우리 서로 간의 눈동자에서 비춰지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의 생명과 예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 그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하루 어느 현장 어느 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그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바울은 가고자 했는데 막혔던 사단의 역사다. 아, 이거 안 되네. 포기해버린 것이 아니라 나는 한 번, 두 번 가고자 열심히 애썼지만 막혔을 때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이 흘러가고 소망이 나누어지고 그 사랑의 수고가 서로에게 배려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디모데를 보낸 겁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삼 장에 보면 나는 아덴에 머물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 삼 장 이 절에 보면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위로를 얻기 위해서, 혹시 너희가 힘을 잃거나 혹시 환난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된 든든한 이 복음 증거하는 전도자인 디모데를 보내서, 내 아들이잖아요. 내 아들을 보내서 너희에게 위로하겠노다라는 그 사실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편지입니다. 여러분도 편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편지입니다. 결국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내가 주체가 아닙니다. 모든 주어는 누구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역사하시고 그 환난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는 그 껍데기가 되고 그 통로가 되어지는 것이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그걸 안다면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내가 조금 흠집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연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중심에 복음을 붙잡고 저와 여러분 갱신하고 도전하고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더욱더 거룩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그리고 세상 앞에 담대히, 그리고 사람 앞에서도 부끄럽지 않게 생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내용이 중요하니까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 No, no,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내 속에 복음을 품었기 때문에 거룩하고 흠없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달려가겠노라. 이것이 디모데를 보낸 이유인 것이죠. 첫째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먼저 읽어봤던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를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왜 이토록 간절하게 보고 싶었습니까? 보고 또 보고 싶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원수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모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장에 읽었던 것처럼 유모가 아기를, 그 인자한 아버지가 자식을 어루만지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낳은 자고요, 자식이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모가 아기를 품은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인자한 아버지가 자식을 붙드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낳은 새 생명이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 성도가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 그러면서 오늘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면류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너는 뭐 했느냐라고 할 때 우리에게는 이 영혼들이 있습니다라고 내어놓는 증인이고 동시에 우리의 찬란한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지식도 어떠한 대단한 지위도 어떠한 재산도 비교할 수 없는, 어떠한 업적과도 바꿀 수 없는 면류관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은 생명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저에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면류관을 찾으십시오. 한 생명이 구원을 얻고 한 영혼이 복음을 얻는, 오늘 밤에 저도 꿈을 꿀 때 어떤 기사분한테 택시를 탔는가 버스를 탔는가 기사분한테 제가 복음을 전하는 꿈을 꿨는데 맞습니다. 꿈에서라도 복음 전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멋쩍어 보일 수도 있고 부족해 보일 수 있지만 면류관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면류관입니다. 우리가 돈 열심히 벌고 열심히 직장생활하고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일하지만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 나라를 든든하기 위해서 결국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바울에게 있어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자, 사도행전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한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장을 쭉 보면서 십칠 장의 환난 가운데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 도망가고 나서 간 곳이 어디냐면 아덴, 아테네와 그리고 지금 이 편지를 적는 고린도에 임하게 되는데 그 아테네에서의 사역이 그렇게 변변찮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전했고 몇몇의 열매는 있었지만 근데 예상한 만큼 마음에 그렇게 썩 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린도에서 머물면서 다시금 데살로니가에 가고자 했어요. 왜? 거기에 열매가 컸기 때문에, 그리고 어, 뜨거웠기 때문에. 근데 막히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런 상황이었어요. 큰 은혜와 축복 가운데 문이 열려서 복음을 전했고, 환난 가운데 피해서 어, 내가 잘 아는 철학의 도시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게 마음만큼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고, 또 환난 가운데 고린도에서 머무는 가운데 계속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 누구를 보냈냐면 어쩔 수 없다, 얼굴 보기를 원한다 하면서 디모데를 막 보낸 겁니다. 편지를. 그런 가운데서 소식이 들려왔던 거예요. 누구에게서부터? 보냈던 편지인 디모데에게서부터 소식이 들려왔던 겁니다. 누구 어떤 소식입니까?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넘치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넘치는 사랑으로 주께서 이들에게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볼까요? 육 절에 보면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아, 통했구나. 통했구나. 그 사랑을 붙잡고 일 장에 말한 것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소망의 인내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가운데 지키고 있었던 그들에 대한 소식을 실제로 듣게 되어지니까 그들도 우리를 보고 싶고 우리가 보고 싶어 하는 만큼 함께 보고 싶어 하고 그 환난 가운데 그 환난을 견디고 지키고 있었다는 것을 보니까 아, 이제 고백을 하죠. 이 사랑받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이 뜨거운 열렬한 고백과 고백과 고백이 연결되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장차받을 환난조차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볼 때 우리 인생은 다르게 되는 것이죠. 다른 고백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아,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게 또 핵심 요절이기도 합니다. 당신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히 서 있는 소식을 들으니까 이제야 우리가 살겠습니다. 나 이제 살겠다. 야, 기분 좋다. 라고 어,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합시다. 사모합시다. 원합시다. 보고자 보고자 하고 또 만나고자 하고 손을 맞잡고 싶고 같이 식사하고 싶고 같이 대화하고 싶은, 보고 또 봐도 좋고, 이 누가 밥값 내느냐가 아니라 내가 없어도 함께 사고 싶고 같이 먹고 먹는 모습만 봐도 기쁘고 좋은 그 뜨거운 사랑의 소식이 우리 몇 명 아닌 성도들, 또 몇 사람 아닌 우리 가족들, 우리 친척들 가운데, 내 동역자들 가운데 그렇게 있어야지, 이 애끓는 사랑들이 계속 모여져야지 그게 교회입니다. 그것이 동역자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랑의 실천이 누굽니까? 디모데였습니다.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을 했죠. 그리고 우리는 편지입니다. 그리고 그 실천이 누구로? 디모데로 드러나는 것이죠. 여러분, 한 번, 두 번 시도해보고 막혔다고 이거 사단의 역사다. 맞죠? 사단의 역사 맞죠? 근데 그렇게 포기해버린 것이 아니라 동역자인 디모데, 그것은 뭡니까? 사랑의 실천입니다. 누군가는 희생을 하고 누군가는 헌신을 하고 누군가는 배려를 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려고 해도 설거지해야 되고, 그리고 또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또 요리해야 됩니다. 잘 먹고 맛있게 먹고 하지만 여러분, 또 부모님들은, 어머니들은 그걸 위해서 또 다시 준비하는 것입니다. 한 끼 잘 먹었다, 기분 좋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은 수고의 실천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파송의 이유가 뭐였습니까?
시련의 극복을 위하였습니다. 자, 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사랑으로 심은 그 열매를 그 시험하는 자들이 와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 뒤흔들어 버리고 뒤집어 엎어버려서 그래서 그 씨앗이 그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라지 못하게 할까 싶어서 헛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사랑의 수고를 실천하는 것이죠. 그게 파송의 이유였습니다. 근데 놀라운 응답의 결실이 다가오죠. 어떻게 다가옵니까? 도리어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사랑을 심고 사랑의 열매를 맺고 복음은 복음을 심고 복음의 열매를 맺습니다. 처음에는 복음은 어떤 겁니까? 내가 전한 복음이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어떤 복음입니까? 그들은 받은 복음이죠. 나중에는 내가 전한 복음에서 그들은 복음을 받았어요. 나중에는 도리어 내가 그들의 소식을 다시금 받게 되는 것이, 그게 복음입니다. 생명도 그러합니다. 내가 생명을 얻었잖아요. 나중에는 내가 생명을 낳게 되는 겁니다. 사랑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힘입어서 내가 그 사랑을 충만히 얻었잖아요. 그러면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나중에는 그들로 도리어 내가 위로를 얻는 사랑의 수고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이고 예수 믿는 생명의 형제 자매이고 우리가 오늘 붙잡고 가야 될 현장의 생명 얻을 이유입니다. 멋쩍기도 하고 그 피해를 받기도 하고 모멸감을 듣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바로 그 속에서 우리가 위로를 받을 것이고 그 속에서 다시 사랑을 얻을 것이고 그 속에서 가장 기쁜 복음의 소식을 나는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 현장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영혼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생명의 복음을 결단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그 속에서 결론으로 맺어집니다. 감사 기도입니다. 어떤 결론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감사의 기도입니다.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라고 팔 절에 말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하나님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순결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걸어가십시오. 여러분의 걸음이, 우리의 걸음이 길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증거가 되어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불신 현장 가운데, 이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참된 증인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위로가 위로를 낳았고 사랑이 사랑을 낳았고 참된 복음이 복음을 낳았습니다. 바로 그 일의 증인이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결단코 영혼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현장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포기하지 말고 진정으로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우리 가정에 임하기를, 우리 몸된 교회에 역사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이 복음을 낳았고 위로가 위로를 낳았으며 사랑이 더 큰 풍성한 사랑으로 이어짐을 믿습니다. 오늘도 한 현장과 그 한 영혼을 놓치지 않는 복음에 미친 자로, 복음에 붙들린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